하나님의 큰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 말씀 붙들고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은 포로 생활에서 해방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순례기 때에 성전을 여행하면서 불렀던 성전에 올라가는 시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본장에 보면은 시인은 하나님께 구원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있는 도움을 구하는 그 간구의 시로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유대인들이 각종 절기 때에 성전에 올라가면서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며 부른 그런 노래들입니다. 그것이 백삼십사 편까지 계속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시인은 이방 중에 살면서 허위라든지 위선, 비난의 소리를 듣고 몹시 괴로워합니다. 이런 고통 가운데 구원과 보복과 화평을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내 힘으로는 안 되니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고 또 막혀 있는 것은 뚫어주시고 또 힘든 것은 하나님의 힘을 주셔서 능력으로 해결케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계속 간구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런 어려움을 많이 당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성도는 이때에 우리가 어떻게 하며 살아야 되는가? 그래서 이 말씀으로 우리를 우리의 삶에 비추어서 우리가 이 험준한 이 세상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이런 어려움을 당할 때에 어떻게 우리의 신앙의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될까? 그렇게 비추어서 오늘 본 시편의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간단한 시지만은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먼저 일 절과 이 절을 보면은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게 급선무다. 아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시인은 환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합니다. 그래서 일 절에 보면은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내게 응답하셨도다. 그는 자신을 의지하거나 우상에게 부르짖었던 것이 아니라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께만 부르짖었다고 시편 곳곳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인이 여호와만 모든 환난과 고통에서 구원해 주실 분으로 확실히 믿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믿지 못하면은 우리가 이런 기도를 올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시인이 기도한 내용은 무엇일까요? 이 절에 보니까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건져달라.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혀, 속이는 혀에서 나를 건져달라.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속이는 혀, 속이는 혀. 시인은 자기를 비방하는 자들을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시인이 이렇게 거짓된 입술과 속이는 혀에서 건져달라고 부르짖은 것은 위대한 신앙 인격을 가진 시인도 악인들에게 속이는 혀 때문에 이 모욕적인 말을 계속 너무 많이 듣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이 이런 악한 자들의 권세를 막을 힘이 없음을 깨닫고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하나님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은 믿음으로 사는 우리도 불신자들에게 혹은 세상에 비난을 받는다고 해도 이상하게 생각할 것은 없다는 것이죠. 이때 시인처럼 인내하면서 하나님께 괴로운 환경에서 건져달라고, 이 어려움에서, 이 처한 이 형편 속에서 건져달라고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보면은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부르짖는 자에게 응답하시고 도움의 손길을 꼭 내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느헤미야 구 장에도 시편 뭐 백십팔 편에도 예레미야에서도 곳곳에 보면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손을 내밀었을 때에 하나님은 꼭 내민 손을 잡아주시고 응답해 주셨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이 시대를 살지만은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일이 참 중요하다. 그렇게 살면은 다 넘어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기도의 승리자가 계속 끝까지 이 승리자로 지켜나가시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삼 절과 사 절을 보면은 거짓된 입술에 하나님의 징벌이 있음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거짓된 입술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징벌을 내리신다는 겁니다. 시인은 악인들의 거짓된 입술과 괴사한 이 속이는 혀에 의해서 고난을 당하고 있다고 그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 악인들의 거짓된 입술과 이 속이는 혀에서 내 생명을 건져달라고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시인이 이런 환난 중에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셨습니다.
이제 시인은 이 속이는 혀의 소유자가 받을 화가 무엇일까 하면서 질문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삼 절에 보면은 너 속이는 혀여 무엇을 내게 주며 무엇을 내게 더할꼬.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무엇을 더하고 무엇을 줄고 더할꼬. 그 속이는 혀에게 무엇을 주고 무엇을 더할꼬. 이제 시인은 개사한 혀의 소유자가 받을 화가 무엇일꼬 하면서 질문을 던졌는데, 그러면 그들에게 사 절에 보면은 아주 무서운 심판이 내려진다는 거죠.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 나무의 숯불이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장사의 화살, 날카로운 화살과 장사의 날카로운 화살과 로뎀 나무의 숯불. 거짓된 입술은 무정하게 성도를 해칩니다. 그것은 날카로운 화살이 인체에 막 꼽힌 것과 같이, 꺼지지 않는 불이 몸에 닿는 것과 같이 이렇게 아주 힘들게 타들어오고 막 그냥 어? 찔른다고 하는 아픔을 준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들이 받을 벌도 장사가 쏜 날카로운 화살처럼 또 맹렬하게 타들어가는 로뎀나무 숯불처럼 그들의 혀에 재앙이 임할 것이다. 똑같이 상대방에게 그렇게 아픔을 줬는데 똑같이 그것이 그, 어? 속이는 혀에 돌아가게 될 것이다. 여기에 로뎀나무 숯불이라고 하는 것, 이 화력이, 로뎀나무는 우리나라의 그 참나무와 비슷하기 때문에 이 불이 아주 잘 붙고 화력이 좋아가지고 불이 오래오래 타는, 간직되는 그런 나무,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날카로운 화살과 아주 뜨거운 그 불, 이것이 그들의 혀의 재앙으로 나타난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악한 자들이 시인을 해치려 했지만은 그들이 말한 저주는 오히려 그들에게 그대로 돌아갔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악인들에게 성도가 비방과 저주를 받지만은 급기야 그 비방과 저주가 자시, 자기 자신들에게 돌아간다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악한 자들의 비방하는 말을 들어도 내가 악한 자들을 대항하여 싸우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원수 갚는 일을 맡겨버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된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입술로 짓는 죄가 얼마나 무서운가 그 말이에요. 말로 짓는 죄가 얼마나, 자기는 다 던져버리지만은 막 말을 막 해버리지만은 그 말을 받는 사람들은 화살처럼 꽂힌다는 거예요.
오래오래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악한 거짓된 말을 우리가 해서도 안 되고 남을 비방하거나 저주하는 말을 해서도 안 되고, 그러나 우리가 그러한 일을 당할 때에 참고 견디면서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면 하나님이 그것을 오히려 도, 되돌아, 되돌려 보내신다고 하는 이 말씀으로 우리는 큰 위로를 받게 됩니다. 거짓된 입술에 하나님의 징벌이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 그 다음에 우리 끝으로 오 절부터 칠 절 사이를 보면은 원수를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는 또 교훈도 받습니다. 시인은 자기가 메섹에 유하며 게달의 장막 중에 거했기 때문에 화가 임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오 절에 보면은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른 것이 내게 화로다. 여기에 이 메섹은 우리가 창세기 십 장 이 절에 보면은 야벳의 후손입니다. 야벳의 후손으로 나타나고, 게달은 창세기 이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이스마엘의 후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메섹과 이스마엘은 이들은 모두 어떤 사람이냐, 악독하고 다툼을 좋아하는 그런 족속들입니다. 악독과 다툼을 좋아했어요. 그래서 이 시인은 그들과 함께 살면서 선한 양심을 가지고 그들을 자기는 대했지만은, 그들에게 잘해주려고 선한 양심으로 대했지만은 오히려 그들은 그를 죽이려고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다윗은 사무엘상 십팔 장 십일 절에 와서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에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기는 상대방에게 사랑을 베풀고 잘하려고 했는데 그런데 상대방은 계속적으로 쫓아다니면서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거죠. 그 때문에 시인은 나에게 화가 미쳤다. 나는 사랑을 베풀었는데, 나는 잘해주려고 하는데 그런데 나에게 화가 미쳤다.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겁니다. 메섹에 머물며 게달의 장막 중에 머무른 것이 내게 화로다. 그러면서 시인은 내가 평화를 싫어하는 사람들과 너무 오랫동안 살았다고 말하면서 내가 그들과 화평을 원했지만은 오히려 원수들은 싸우기를 원했다. 그래서 칠 절에 보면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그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다툼을 좋아하는 자와 오랫동안 함께하면은 화를 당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자와 함께 행하거나 그 행위를 쫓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 보면은 복 있는 자는 악인의 궤를 쫓지 아니하며, 악인의 궤를 쫓지 아니하며.
또한 선으로 악을 갚아줄 줄 줄도 우리는 알아야 돼요. 반대로. 그래서 우리가 악한 자들이라도 우리가 선으로 악을 갚을 줄 아는 이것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힘들고 어려워도 우리를 해롭게 하는 자들과 함께하고 그들의 영혼이 잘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는 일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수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자들이 돼야 돼요. 이것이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보여주셨던 주님의 마음입니다. 원수를 위해 기도하고 예수님도 스데반도 그런 우리에게 모델이 된 신앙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 시편은 도움을 구하는 기도, 원수를 위하여, 내 자신을 위하여, 어려운 환경을 위하여 기도하되 우리는 주님의 뜻을 따라 진실하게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주님의 뜻을 따라 진실하게 살자. 이것으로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의 뜻을 쫓으면서 진실하게 이 시대를 살아가자. 우리가 방금 찬양했던 삼백육십팔 장 가사처럼 내 주의 뜻을 따라 나 살려 하오니 이 세상 있을 동안 주 섬기리로다. 내 모든 정성 들여 주 위에 일하며 내 주의 말씀 따라 잘 섬기리로다. 오 절에 보면 내 직분 감당하고 저 천국 올라가 내 주를 길이 길이 잘 섬기리로다. 후렴에 있는 가사가 우리의 마음을 울리죠. 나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진실하리라. 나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주 예수 위하여 진실하리라. 우리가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늘 관계해 주시고 간섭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떤 때는 우리의 마음에 나는 화평을 원할지라도 내가 말할 그때에 그들은 싸우려 하는도다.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 많이 일어나지만 그래도 우리는 진실하게 주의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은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든든하게 백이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앞에 늘 뜻을 이루어드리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고 그 주님의 뜻을 따라 진실하게 어디 가든지 무엇하든지 저희들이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내 행동, 내 말 한마디, 내 모든 삶이 보여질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이 주변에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가정에 모든 삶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영광이 날마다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특별히 우리 예언의 가족들 일일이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강하고 담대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